네, 오늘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구월 이십일일 우리 금요일 아침이고요. 오늘 열왕기하 구 장 이십칠 절에서 우리 삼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열왕기하 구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칠 절, 우리 어제에 이어서 계속된 우리 예후의 하나님께 받은 사명, 우상으로 찌들어 있던 그 양 남북 이스라엘을 반란을 일으켜서 새롭게 세워라, 더 이상 참지 않으시고 그 하나님의 준비한 심판을 행하시는 모습을 어제 오늘까지 계속 이어서 보게 됩니다. 어제 이제 예후의 이제 이 심판으로 요람왕이 이제 먼저 암살되었고요. 이제 북이스라엘이 이제 무너지기 시작한 거죠. 어, 오늘 본문에는요, 이제 요람왕뿐만이 아니라 남과 북이 당시에는 어, 서로의 이 사돈 관계를 통해서 요람왕과 오늘 본문에 나오는 남쪽의 왕 아하시야가 서로 사돈 관계를 맺고 있었기 때문에요. 그들이 함께 이 아람과의 이 군사 전쟁에 같이 동맹을 맺어서 나가고 있었어요. 여러분, 연합하는 거 좋고 함께 하나가 되는 거 좋고 같이 하는 거 좋은데요. 우리는 누구와 같이 할 때 정말 진짜 가치가 있느냐. 그건 그냥 아무나랑 같이 한다고 가치가 생기지는 않는 것 같아요. 좋은 사람, 한 마음이 될 수 있는 사람, 결이 같은 사람, 무엇보다 건강하고 건전한 사람, 그런 사람들이 같이 함께 할 때 그 안에서 좋은 열매들이 맺게 되는 거죠. 근데 오늘 이 두 가문의 만남은 정말 안타까운, 결론적으로는 두 가문이 다 죽게 되는 가장 비참한, 그래서 오늘 묵상하면서는 사실 생각보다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렸어요. 왜냐하면 평소에 두 배 정도 걸렸는데요. 특별히 묵상할 게 없던 거죠. <laughs> 뭐 이렇게 막 설교할 만한 게, 혹시 나눌 만한 게, 만약에 여러분들이 큐티 모임을 가정에서 목장에서 한다면 돌아가면서 이야기하는데 마음이 그냥 씁쓸한 거죠. 은혜로운 장면이 없는 거죠. 그냥 오늘 큐티의 제목을 저는 그냥 죽음이라고 정해놨는데 결국엔 죽게 되는 거구나. 그리고 이 죽게 되는 것이 참 아름답지 않구나. 이렇게 비참한 죽음이 있을까.
라는 모습을 보면서 그냥 좀 씁쓸한 큐티를 했던 그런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남쪽의 왕이었던 아하시야도 결국에는 죽음을 맞이하게 되고요. 무엇보다 이 모든 전쟁에 그리고 이 심판의 근원이 되었던 이세벨의 죽음까지 보게 되면서 이제 또 내일로 이어지게 되면 이제 많은 이제 남아지, 남겨있는 심판이 계속해서 행하여지게 되겠지만 결국 모든 그런 잘못된 선택들, 음, 잘못된 인생, 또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고 미워하는 것들, 그런 것들에 대한 어떤 그런 한 시대에서 있었던 가장 빛나는 사람들의 가문에 있게 된 완전 뒤집혀 버리는 그런 것들을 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좀 돌아봤으면 좋겠고요. 결국 우리의 인생은 죽음을 향해서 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음, 히브리서 말씀처럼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우리 옛말에도 우리 호랑이는 죽어서 가죽을 남기고 그냥 몸을 남기지만 사람은 죽어서 이름을 남기는 거다. 그러니까 결국 그 말은 우리의 인생이 이름을 남기는 것처럼 의미 있고 우리 이름이 빛나고 가치 있고 좀 아름다운 인생을 살아야 된다라 말하고 있는 것처럼요. 우린 결국 죽음을 향해서 갈 겁니다. 사람은 죽음을 준비하는 거예요. 결국 우리의 모든 심판, 우리의 모든 결과, 우리의 모든 결과론과 모든 모습은 현재 이 삶이 죽음으로 증명되고 죽음의 순간을 통해서 빛이 나게 될 겁니다. 그러나 우리는 죽음을 잘 예비해야 됩니다. 그 죽음의 순간에 가장 아름다웠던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두 왕 가문은 인생은 빛나게 살았는지 모르겠지만 서로 연합하고 동맹하여서 서로 시너지를 일으키면서 부유하고 행복하게 살았을 줄 모르겠지만 가장 비참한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이십칠 절에서 이십구 절 큐티 본문에는요. 먼저 유다의 왕, 이제 그러니까 북이스라엘 왕을 뒤이어서 유다 왕 아하시야의 죽음의 모습을 기록합니다. 북이스라엘 요람이 먼저 심판을 받았고요. 함께 손잡았던 아하시야가 당연히 함께 전쟁에 참여했다가 이제 요람의 부상 소식을 듣고 함께 또 그 왕을 병문안하고 같이 그 지역에 있다가 오늘 예후에게 발각되어서 죽게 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참 놀라운 것은, 아쉬운 것은 오늘 아하시야의 죽음이 참 아쉬운 거는요. 원래 아하시야는요, 가문이 참 좋은 사람이에요. 남유다의 다윗의 자손입니다. 그 가문에서 원래는 참 영광스럽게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야 될 인물인데 그 아버지의 때부터 그 결혼, 그 남녀의 사랑, 또 인간의 욕망, 인간의 야심, 그것 때문에 넘지 말아야 될 선, 그것 때문에 건들지 말아야 할 것을 건들죠. 아담과 하와는 자신의 눈이 밝아지고 새로운 것을 깨닫기 위해서 하나님이 금해 놓았던 선악과를 만지게 되죠. 인간의 욕망이라는 것이 이렇게 무서운 거예요. 하나님이 그렇게 싫어하는 걸 알면서도 어떤 왕의 영광, 또 이 나라를 잘 통치하겠다라는 뭔가 그 명분, 정치적 명분, 또 나도 인생에서 성공해 보겠다는 야욕, 사람이 자기의 어떤 욕심, 욕망, 꿈도 굉장히 위험합니다. 이거 한번 해보고 내가 난 죽을 거다. 특히 남자들 그런 거 있죠. 난 이런 거 난 한번 이루어 볼 거다. 난 큰 거 한번 해볼 거다. 남자로 태어나서, 사내로 태어나서 그런 거에 심취하게 되다가 자칫하면은요, 우리가 항상 조심해야 되는 건 꿈과 비전을 가져야 되지만 꿈도 비전도 항상 선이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선, 하나님의 뜻 안에 있는 그 꿈이어야 되는데 난 해볼 거야 라고 야욕과 욕심을 갖게 되어서 그 선을, 경계를 넘어버리게 되면 정말 이렇게 비참한, 사실 살았지만 산 것 같지 않은 인생을 살게 됩니다. 오늘 아하시야 인생이 그런 거죠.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해야 되는 인생이 사랑 때문인지 혹은 정치력 때문에 그런지, 우리 기업이나 가문들은 그런 거 많죠. 어, 서로의 어떠한 함께 힘을, 결국은 내 힘을 갖기 위해서 서로 가문 대 가문으로 결혼을 하고 서로 윈윈하고 하는, 이런 복음의 사람들은 아무리 나한테 윈윈 되는 도움이 되는 것이 있어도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다라면 거절하고 거부할 수 있는 하나님 중심의 삶이 있어야 합니다. 그러나 아하시야는 결국에는 어, 그 한 여인과, 이방 여인과 결혼을 하게 되고요. 아합의 가문의 사위가 돼버리게 됩니다. 잘못된 선택이죠. 결국 잘못된 선택은 그의 인생에 비참한 죽음을 가져오게 됩니다. 이십칠 절에 유다의 왕 아하시야가 이를 보고 정원의 정자길로 도망하니, 아하시야가 이제 막 급해졌습니다. 요람 왕이 먼저 죽게 되니, 그리고 예후가 그 요람을 쫓아서 왔고 반란을 일으키니, 왜 두려워합니까? 원래 안 두려워도 되잖아요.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 아하시야가 이미 아합의 사람이 되었구나. 우상의 사람이 되었구나. 그런 예후의 그 심판에 자기가 놓여 있다는 것을 알고 나도 같은 편인 걸 자기가 스스로 알고 도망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므깃도에서 전사하게 됩니다. 이십팔 절 말씀에 이 말씀을 중요하게 기록하죠. 그의 신복들이 그를 병거에 싣고 너무 아쉬운 거예요. 그가 가야 할 길을 이제 가요. 진작에 갔어야 하는 게 어딥니까?
예루살렘에 이르러 다윗성에서 그들의 조상들과 함께 그의 묘실에 장사하니라. 원래 다윗의 자손으로 남유다에 그래도 좋은 가문으로서 복음의 가문으로서 잘 살고 명예롭게 살 수 있는 인생이었는데 그 놈의 정치와 힘과 혹은 여자에 대한 또 어떤 이성적인 잘못된 사랑과 야망 때문에 하나님을 버리죠. 그리고 정말 비로소 들어가야 했던 다윗성에 그 하나님의 품으로 마지막 죽음의 순간에 밖에 들어가지 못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이십구 절에서는요, 아합의 아들 요람의 제십일 년에 아하시야가 유다 왕이 되었었더라 라고 하면서 요람과 아하시야 이름을 같이 기록하면서 그들이 아합의 영향권에 있었음을, 우상의 영향권에 있었음을 기록하게 됩니다. 너무 안타깝죠. 여러분, 제가 볼 때 여러분들은요, 다 여러분들의 본연의 그리스도인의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인생길이 있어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그것을 벗어나서 아합의 길을, 요람의 길을, 이세벨의 길을 선택해요. 너무 안타까워요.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 길을 선택하십시오. 아하시야처럼 넘지 말아야 될 선을 넘어서 다른 인생을 살지 않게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삼십 절에 삼십오 절에는요, 이세벨의 죽음까지 등장하게 됩니다. 이 왕가가 이제 완전히 무너지게 됩니다. 이 가장 이 우상을 이 나라까지 가지고 왔던 출발지죠. 이세벨이 오늘 마지막으로 죽음을 당하게 됩니다. 삼십 절, 예후가 이스라엘에 오니 이세벨이 듣고 눈을 그리고 머리를 꾸미고 창에서 바라보다가, 이 여인이 얼마나 음흉하고 얼마나 무서운 사람인지를 여기서 보게 되는 것 같아요. 이제 이 왕들이 죽음을 당하게 되고, 음, 이제 자기에게 이제 다가오고 있는 그 죽음을 이제 인지하고 있죠. 그런데 예후가 어, 이 왕궁으로 오고 있을 때에 오늘 이세벨의 모습이 예사롭지가 않아요. 뭐합니까? 눈을 그리고 머리를 꾸미고 창에서 바라보다가 유혹하려고 하는 거죠. 다른 방법으로 살아남고, 역시 그 여인에 있었던 그 우상과 어, 이 바알의 신, 그 여인이 가지고 있는 음흉한 어둠의 영의 그런 색깔들을 드러내 보이죠. 그래서 예후가 들어왔을 때 이르되 주인을 죽인이라고. 네가 너의 주인을 죽이냐? 너의 윗 왕을 죽이냐? 너 시므리여 평안해. 시므리는 마치 이런 모습으로 주인을 죽이고 왕이 된 다른 한 사람을 이름을 비유하는 겁니다. 시므리처럼 주인을 죽이고 주인의 자리에 앉으려고 하는 예후 딱 지적하면서 부릅니다. 예후가 얼굴을 들어 창을 향하고 이르되 내 편이 될 자가 누구냐? 누구냐 하니 그 옆에 있던 두어 내시가, 옆에 부하들이, 하인들이 얘기하는 거죠. 예를, 예후를 이제 보는 거죠. 예후와 이세벨 사이에서 물론 모든 전세가 이제 예후에게 기울었다는 건 다 알고 있죠. 그래서 삼십삼 절에 이르되 예후가 내시에게 얘기하죠. 그 두어 내시에게 그 여자를 이 아래로 내려서 던져버려라. 그랬더니 이 내시들이 이세벨을 내려 던져버립니다. 그래서 그의 피가 담과 말에게 튀더라. 예후가 그의 실체를 밟으니라. 그 음흉하고 이 온 세상을 우상으로 만들었던, 만들었던 한 여인의 인생, 피범벅이 되고 하나님의 사명을 받았던 이 예후도 잔인하지만 그의 피와 시체를 밟으며 저주하고 어쩌면 그 안에 기도하는 마음이겠죠. 하나님, 더 이상 이 세상에 이런 어둠이 있지 않기를, 이런 음란과 우상이 있지 않기를 싸워가는 이 예후, 그것을 이루고 있는 이 사명, 우리도 그렇게 싸워야겠죠. 이세벨과 같은 이 음흉한 세상, 가장 더럽고 발전되어 있는 사회 도시 문명이지만 어느 때보다도 거룩과 하나님의 복음이 필요한 이 세상, 그것 가운데 들어가서 피범벅이 되도록 싸우는 그런 하나님의 사명자들이 필요하겠죠. 여러분들은 어디에서 어떤 방향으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오늘 여러분들은 아하시야처럼 이선 저선 넘나들며 내 욕망과 내 욕심에 사로잡혀서 복음이고 신앙이고 사랑이고 정의고 하나님 나라고 모르겠고 내가 좋아하고 내리고 내가 누리고 싶은 것을 선을 넘나드는 그런 경계를 넘나드는 그런 인생입니까? 아니면 완전히 우상에게 심취해서 다른 이들에게 우상을 전파하는 우상전도사 이세벨입니까? 그 비참한 죽음을 오늘 바라보면서 굉장히 공포영화의 한 장면처럼 아찔함을 생각하며, 아, 내가 하나님 앞에 정말 거룩으로 정말 살아있으리라. 내가 정말 세상에서 그 작은 세상 그건 뭐라고 거기에서 흔들리지 말고 내가 중심을 지키리라. 질투하는 하나님이신데 출애굽기 말씀에 너는 다른 신에게 절하지 말라. 여호와는 질투라. 이름하는 질투의 하나님이라. 그래, 하나님은 정말 질투, 다른 말로 질투는 사랑 아닙니까? 사랑하니까 질투하고 다른 데 가지 마라고 이야기하는 이 하나님 앞에 내가 나아가야 되는데 내가 선 타고 선 경계를 넘어서 세상을 사모하고 있는데 아하시야의 영과 같은 모습, 이제는 심취해서 이세벨처럼 우상을 이제는 완전 중독되어 있는 내 모습, 여러분 비참한 죽음을 두려워하며 하나님 구원의 인생을, 깨어있는 인생을, 영적인 인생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그런 여러분들의 죽음의 인생이 아닌 생명의 인생 살게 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아하시야와 이세벨의 죽음으로 이 두 왕국의 왕권이 무너지게 됨을 보게 됩니다. 우상으로 똘똘 뭉쳐 있었던 두 연합, 하나님, 우리가 연합하고 함께 해야 될 것은 우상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으로 서로 연합하며 사랑해야겠습니다. 하나님 선을 넘지 않게 하시고 언제나 주님의 사랑의 울타리 아래서 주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생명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